지금 전 세계가 한국 정부 대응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Scale firing. That is the order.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이 무려 330명이 집단 납치되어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Ban on several Cambodian locations its strictest travel advisory and is
이 참혹한 소식이 전해지자 전 세계 언론이 폭발하듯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Also reports on the story saying that the governments of the two countries are going to work together.
work that allegedly trapped hundreds of South Koreans.
캄보디아 정부는 방관했고 전 세계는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Now, the Cambodian police
하지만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48시간 만에 합동 TF가 꾸려지고 외교적 압박 대신 직접 행동을 선택했습니다.
Dẫn lời một dòng trong thông báo tuyển dụng tại Campuchia gần đây lan truyền trên các diễn đàn và ứng dụng Telegram.
대한민국 특수부대가 캄보디아 땅을 밟는 순간 전 세계가 숨을 멈췄습니다.
Người trẻ từng bị bắt cóc tại đây.
사건 발생 48시간 만에 벌어진 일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Theo đó, một ông chủ người Trung Quốc điều hành toàn bộ hoạt động, trong khi người Hàn
절망 속에서도 국민을 포기하지 않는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저는 현장에서 확인했습니다. 외교 문장 대신 실행으로 말했고 계획 대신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한 문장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단 한 명의 희생도 없이.
ngày càng tăng giữa các cuộc khủng hoảng xã hội mang tính cấu trúc và thị trường tội.
지금부터 믿을 수 없는 그날 밤의 진실을 공개합니다.
잠깐, 오늘의 이야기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영국 런던의 인터폴 본부에서 국제범죄 담당 선임 분석관으로 일해온 리처드 하트먼라고 합니다. 서구 사회의 냉소와 시스템의 무감각 속에서 저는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비극적인 범죄 사건의 파일을 처리해왔습니다. 제 책상에는 매일같이 쏟아지는 수백 건의 마약 밀매, 인신매매, 사이버 사기 보고서가 산처럼 쌓여 있었고 저의 눈은 이미 그 참혹함에 무감각해져 있었습니다. 보고서 속의 희생자들의 숫자는 저에게 더 이상 고통받는 인간의 얼굴이 아니라 단지 통계적 수치와 처리해야 할 문서 파일로 인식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후, 저는 검은색 잉크로 출력된 한 장의 보고서를 받아들었습니다. 그 보고서의 첫 줄은 제 일상 속에 지루하고 냉정한 평화를 단숨에 깨뜨렸습니다. 캄보디아에서 한국인 330명이 납치되었다. 저는 커피잔을 들고 그 한 줄을 읽었습니다. 습관적으로 또 동남아시아의 사기범죄 조직의 소행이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태국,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지에서 늘 벌어지는 인신매매형 사이버 사기 범죄의 전형적인 패턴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을 인턴이나 고수익 알바로 속여 국경을 넘게 한 뒤 여권을 빼앗고 감금하여 강제로 불법적인 사기 행각에 동원하는 수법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서구 국가들은 이런 일이 발생하면 여행 경보를 발령하고 현지 대사관을 통해 유감 표명 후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피해자가 수십 명을 넘어가면 비용 대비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혹은 주권 침해라는 외교적 빌미를 우려하여 사건을 조용히 덮어버리는 것이 국제사회의 비정한 현실이었습니다. 저의 뼛속까지 박힌 냉소는 이번 사건 역시 결국 그렇게 마무리될 것이라고 속삭였습니다. 330명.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던 제 마음은 무심함이라는 갑옷 속에 단단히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를 뚫고 저는 문득 보고서 속의 희생자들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는 것을 강렬하게 상기했습니다. 330개의 가족, 330개의 삶, 그리고 330개의 무너진 미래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겪은 어떤 사건보다도 심각한 규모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 저는 제가 예상했던 냉소와 무감각을 산산조각내는 한국의 이례적인 반응을 목격했습니다. 사건이 전 세계 뉴스에 보도된 지 단 48시간 만에 대한민국 정부는 마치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실 산하의 외교부, 국정원, 경찰청의 최고위급 인사가 참여하는 합동태스크포스 TF가 전격적으로 출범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는 이 속도에 경악했습니다. 복잡한 절차와 부처 간의 이견 조정에만 몇 주를 소모하는 서구 국가들의 관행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우리는 자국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겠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전쟁 선포와도 같은 결의의 선언이었죠. 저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위기 앞에서 어떤 본질을 드러내는지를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바치는 헌신과 맹세였습니다. 이 소식에 한국 국민들의 분노는 단순한 감정의 폭발을 넘어섰습니다. SNS와 뉴스 댓글 창에는 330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이다라는 외침이 범람했습니다. 저는 한국의 언론 보도를 분석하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국민들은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국가의 무능을 탓하는 대신 오로지 구출을 요구했습니다. 그 분노는 사태를 방관했던 현지 정부와 국민의 생명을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시킨 범죄 조직 반롱 일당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이 강렬한 국민적 에너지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정의감이라는 강력한 엔진으로 연료를 바꿔 국가의 모든 행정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회의와 지연 대신 행동과 속도를 택했습니다. 48시간 만에 캄보디아 수도 프놈펜 현지에 TF가 파견되었고 그들은 현지 외교 절차의 복잡함이나 느슨함에 얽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오직 하나, 구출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움직임에서 과거의 외교적 관례나 국제법적 제약보다 국민의 생명을 우선시하는 강력한 철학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현지 당국에 대한 외교적 압박 수위를 최고 단계로 올렸습니다. 김준영 차관님이 직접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외교부로 소환했습니다.
그 회의의 분위기는 살얼음판 같았을 것입니다. 한국은 공식 서한을 통해 납치 조직의 정보, 피해자 명단, 현지 경찰과의 협조 체계를 즉시 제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것은 국제사회의 통상적인 요청이 아니었습니다. 일종의 통첩이자 명령에 가까웠습니다. 저는 그 문건의 강경한 어조와 협상을 위한 어떤 여지도 남기지 않은 단호함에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이 문제에 격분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너희 나라의 무능과 부패가 낳은 참사다. 지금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나선다.
라는 준엄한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러나 캄보디아 당국의 반응은 한국의 분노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저희 인터폴 분석팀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캄보디아 당국으로부터의 공식 회신율은 겨우 30%에 불과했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답변은 확인 불가, 정보 없음, 혹은 수사 중이지만 진전 없음이라는 무책임하고 형식적인 문장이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그 순간 이 사건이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범죄 조직과 부패한 현지 시스템이 얽혀있는 거대한 검은 카르텔과의 싸움이라는 냉혹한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현지 권력층이 범죄 조직의 뒤를 봐주고 있다는 정황 증거가 끊임없이 포착되었습니다. 절망감이 정부 내부에 퍼지려 할 때 김준영 차관님은 최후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화상회의에서 그의 얼굴은 긴장감에 쌓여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는 나지막이 하지만 모든 관계자들의 심장을 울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건 협조가 아니라 명분이다. 우리는 그들에게 충분한 명분을 주었다. 이제 그들은 침묵으로 우리의 제안을 거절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더 이상 지켜볼 시간이 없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간다.
그 다음 단계라는 말이 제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는 순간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서늘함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가 어떤 의미로 이 말을 했는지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이는 외교의 영역을 벗어난 군사적 결단의 순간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전 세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발표가 서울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국방부 군사옵션 검토. 이 한 문장이 전 세계 외신들의 헤드라인을 일제히 장식했습니다. 뉴욕, 런던, 파리의 국제정세 전문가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주권 국가가 다른 주권 국가의 영토에서 군사적 수단을 동원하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기자들이 군사적 수단을 의미하는지 재차 물었을 때 대변인의 대답은 짧고 단호하여 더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 간결한 문장은 대한민국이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국제사회의 비난이나 외교적 고립의 위험마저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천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결의는 국제사회의 냉정한 논리를 압도했습니다. 국방부는 국민적 동의를 얻기 위해 과거의 빛나는 사례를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2011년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아덴만 여명작전의 성공이었습니다. 소말리아 해적들에게 피랍된 사모주얼리호 선원들을 구출했던 그 작전은 한국군의 용맹함과 정밀함을 전 세계에 증명한 역사였습니다. 그때도 많은 전문가들은 실패할 것이라고 했지만 단 한 명의 희생도 없이 인질 전원을 구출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국방부는 이 사례를 통해 이번 캄보디아 작전 역시 단순한 감정적 대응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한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한 군사적 대안임을 국민들에게 설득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번 구출 작전의 이름이 공식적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작전명 약속의 귀환. 이 이름은 저의 가슴을 가장 깊이 울렸습니다. 언론은 간절한 호소와 정부의 즉각적인 대응 의지를 집중 보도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들은 국민 보호 의지를 담은 공식 메시지를 내놓았고 자국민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약속의 귀환이라는 이름은 한 국가가 고통받는 330명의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직접 맹세한 국가적 맹세였습니다. 저는 이 작전명에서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모든 가치와 철학을 읽었습니다. 그들의 군사력이나 경제력이 아닌 국민의 생명을 지키겠다는 순수한 의지야말로 이 작전의 핵심이었습니다. 작전 개시 명령이 떨어지고 대한민국 최정예 부대인 707 특임단이 움직였습니다. 저는 인터폴의 국제공조 전문가 자격으로 그리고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하기 위해 이들과 함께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저희를 태운 수송기가 프놈펜 외곽의 비밀 군사기지에 착륙했을 때 시계는 자정을 막 지나고 있었습니다. 열대의 밤 공기는 숨막힐 듯이 습하고 뜨거웠습니다. 마치 무거운 솜이불이 온몸을 짓누르는 듯한 불쾌한 공기였습니다. 짙은 녹색 군복을 입은 특임단 대원들의 얼굴은 땀과 긴장감으로 번들거렸지만 그들의 눈빛은 밤하늘의 별처럼 흔들림 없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대원들은 마지막 장비를 점검하며 조용히 대기했습니다. 박철웅 대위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최종 브리핑을 진행했습니다. 비무장 상태의 민간 전문가였지만 극도의 긴장감에 심장이 빠르게 요동쳤습니다. 대원들의 손짓 하나, 발걸음 하나는 수년간의 훈련으로 다듬어진 정교한 움직임이었고 저는 그들의 전문성에 절대적인 신뢰를 느꼈습니다. 저희가 목표로 삼은 곳은 캄보디아 국경 인근에 위치한 악명 높은 범죄 조직 반롱 일당의 불법 감금 시설로 사용되는 거대한 폐공장이었습니다. 어둠 속을 뚫고 저희 특수부대팀은 조심스럽게 폐공장 외곽의 철조망을 돌파했습니다.
공장 주변은 침묵에 휩싸여 있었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다가올 폭풍을 예고하는 듯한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특수장비로 잠금 장치를 해제하고 쿵, 쿵, 둔탁한 소리와 함께 철문이 열리자 저희는 일제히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그 순간 저희는 포위되었습니다. 총성이 사방에서 터져나왔습니다. 함정이다. 매복이다. 대원들의 외침이 무전기를 통해 긴급하게 터져나왔습니다. 폐공장의 내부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규모의 매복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2층 난간과 구석진 곳에 숨어있던 반롱 일당의 잔당들이 기관총을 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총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불꽃이 어둠 속에서 섬광처럼 번쩍였고 파쇄된 콘크리트 조각과 날카로운 총알이 벽을 때리는 굉음이 고막을 찢을 듯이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재빨리 낡은 기둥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귓가를 스치는 총탄의 바람은 제 인생에서 느껴본 가장 명백한 죽음의 예고였습니다. 치열한 교전이 벌어졌습니다. 박철웅 대위가 이끄는 대원들은 압도적인 화력 차이에도 불구하고 훈련된 전술로 반격했지만 수적 열세와 지형적 불리함은 극복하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제 눈앞에서 저희 팀의 대원 한 명이 옆구리에 총상을 입고 쓰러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뿜어져 나오는 피냄새가 습한 공기를 가득 채웠습니다. 저의 이성은 공포에 지배당하려 했지만 대원들의 결연한 의지를 보며 간신히 정신을 붙잡았습니다. 그때 박철웅 대위의 목소리가 무전기를 찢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절규와 같았지만 그 속에는 차가운 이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하수로로 간다. B팀, 엄호 사격. C팀, 부상자 후송하며 A팀 진입.
특임단은 미리 확보해 두었던 폐공장 아래의 비밀 지하 통로를 향해 전력으로 달렸습니다. 총탄이 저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저는 살기 위해 그리고 330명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그들을 따랐습니다. 지하수로로 뛰어내린 순간 세상은 완전히 격리된 다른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무릎까지 차오르는 시커먼 오물과 정체 모를 썩은 냄새가 코와 입을 덮쳤습니다. 숨 쉬는 것 자체가 고통이었습니다. 저희는 땀과 오물, 그리고 극도의 긴장감에 젖은 채 끝없이 이어지는 칠흑 같은 지하수로를 기어갔습니다. 수로의 천장은 너무 낮아 허리를 펼 수도 없었습니다. 머리 위쪽에서 들려오는 반롱 일당의 고함 소리와 간간이 터지는 총성은 저희를 끊임없이 압박했습니다. 저는 비무장 상태로 그들을 따라가면서 특수부대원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훈련받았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도 서로의 어깨를 치며 혹은 손을 잡아주며 묵묵히 전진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살아서 나가야 한다, 반드시 임무를 완수해야 한다는 강력한 의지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강철 같은 정신력에 압도되었습니다. 수십 분간의 필사적인 전진 끝에 수로의 끝에서 녹슨 철문 하나가 저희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전등빛이 새어나왔고 그 빛 너머에서 인간의 낮은 신음소리와 쇠사슬이 긁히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박철웅 대위는 수신호로 모든 대원에게 침묵을 명령했고 특수장비로 조용히 철문의 잠금장치를 해제했습니다. 장비가 잠금장치를 파괴하는 미세한 기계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철문이 열리자 그 악취와 함께 지옥의 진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좁고 더러운 공간에 녹슨 쇠창살 감옥 수십 개가 줄지어 있었습니다. 감옥 안에는 피골이 상접하고 눈빛의 생기가 사라진 수십 명의 인질들이 무기력하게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몸에는 구타와 고문의 흔적이 가득했고 그들의 눈빛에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절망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저희가 한국군인임을 알아채지 못하고 오히려 저희를 범죄 조직의 새로운 감시자로 여기는 듯 두려움에 떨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지옥의 한가운데 가장 구석진 감옥에 웅크리고 앉아 힘없이 눈을 감고 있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바로 납치된 대학생 최현우 학생이었습니다. 그의 몸은 상처투성이었고 손목에는 쇠사슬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저는 그를 보는 순간 이 모든 고통과 희생이 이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벌어졌다는 사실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저희 대원들은 재빨리 인질들을 향해 몸을 던져 그들을 보호했습니다. 그리고 박철웅 대위는 최현우 학생의 감옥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대위는 감옥의 쇠창살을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대위의 눈빛은 눈물로 가득 찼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모든 의지가 응축되어 있었습니다.
최현우 학생, 이제 괜찮습니다. 눈을 뜨십시오. 당신의 고통은 끝났습니다. 대한민국이 당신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 순간 폐쇄된 지하 감옥 안에서 모든 총성이 멈춘 듯한 절대적인 정적이 찾아왔습니다. 최현우 학생은 천천히 마치 꿈을 꾸는 것처럼 눈을 떴고 자신을 내려다보는 박철웅 대위의 군복에 선명하게 새겨진 태극기를 보았습니다. 그의 눈동자에 잃었던 생기가 돌아왔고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입술만 파르르 떨었습니다. 그 침묵은 수많은 말보다 더 강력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 저는 한 국가가 자국민에게 바치는 가장 숭고하고도 강력한 맹세를 보았습니다. 인질들은 곧바로 한국 군인들이 자신들을 위해 지옥까지 찾아왔음을 깨달았고 감옥 안에서는 낮게 억눌린 울음소리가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즉시 인질들을 안전하게 수로를 통해 후송했습니다.
탈출 과정에서 반롱 일당의 잔당들이 추격해왔지만 707 특임단의 압도적인 전술과 희생정신 앞에 모두 무릎 꿇었습니다. 이어서 한국 정부와 사전에 공조를 마친 현지 경찰 조직이 합류하면서 악명 높았던 반롱 일당의 본거지는 완벽하게 붕괴되었고 나머지 인질 330명 전원이 구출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며칠 후 저는 특임단 대원들과 함께 구출된 330명의 한국인들을 태운 수송기에 올랐습니다. 수송기가 이륙했을 때 저는 창밖으로 빠르게 멀어지는 캄보디아의 붉은 땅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작전은 군사적인 성공을 넘어선 국가의 영혼을 보여준 사건이었습니다. 마침내 도착한 곳은 인천국제공항이었습니다. 공항은 단순한 도착지가 아니었습니다. 구출된 인질들을 맞이하기 위해 수천 명의 국민들과 전 세계 외신 기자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수송기의 문이 열리고 인질들이 한 명씩 걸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여전히 야위어 있었지만 눈빛에는 자유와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최현우 학생이 수송기의 문을 나섰을 때 그는 활주로 끝 게이트 앞에서 자신을 기다리던 아버지 최성국 씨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아들을 발견한 최성국 씨는 아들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그대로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현우야, 우리 아들. 그 절규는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수개월간 아버지가 겪었던 모든 고통과 간절함, 그리고 마침내 아들을 되찾은 환희가 뒤섞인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최현우 학생은 비틀거리는 몸을 이끌고 달려가 아버지와 격렬하게 껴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공항 활주로 위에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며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공항 전체는 숨막히는 침묵에서 순식간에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저를 포함한 특임단 대원들은 그들의 감격적인 재회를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대한민국의 국가라는 의미가 얼마나 뜨겁고 숭고한 것인지 다시 한번 가슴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의 후폭풍은 전 세계의 외교 질서를 뒤흔들었습니다. CNN, BBC, 프랑스의 르몽드 등 세계 주요 언론들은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그들의 기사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자국민 보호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다. 주권국가의 권한이 어디까지 발휘될 수 있는지 보여준 역사적 사건. 동남아시아 각국에서는 한국인들을 절대 건드리지 말라는 암묵적인 규율이 범죄 조직들 사이에서 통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한 것은 한국의 경제력도 강력한 군사력도 아니었습니다. 국민 한 사람의 생명을 위해 국제규범을 넘어 최정예 특수부대를 국경 밖으로 보내는 그 광기 어린 정의감과 국가적 결의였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겪은 후 인터폴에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더 이상 국제사회의 냉소와 무감각 속에 머물고 싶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이 보여준 것은 저에게 새로운 인생의 이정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국가는 국민을 지켜야 한다. 이 단순하지만 수많은 국가들이 외면했던 강력한 진리를 대한민국은 피와 강철로 쓰인 행동으로 증명해냈습니다. 그들의 정신은 제 평생에 지워지지 않을 자랑이자 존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지 캄보디아에서 벌어진 구출작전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국가의 존재 이유에 대한 가장 완벽하고 감동적인 대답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적인 성공을 넘어 국민의 생명을 가장 우선시하는 도덕적이고 의지적인 강국임을 전 세계에 선포했습니다. 저는 외교 전문가로서 감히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은 이제 그 누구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가장 숭고한 약속이자 맹세입니다. 이 위대한 약속을 기억하며 대한민국의 국민이라는 사실에 뜨거운 자긍심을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 리처드 하트먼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도 깊은 감동과 애국심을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동레터는 해외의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한 편의 편지 같은 이야기로 세상을 따뜻하게 전하는 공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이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